스타볼 한국? 다 가식이잖아. 친절한 척, 깨끗한 척. 그래서 눈으로 직접 확인하러 왔습니다. 이제 좀 궁금해지네요.
여기 한 외국인이 한국은 다 가식이지 않냐며 직접 눈으로 확인하겠다며 한국에 왔습니다. 친절한 척, 깨끗한 척, 보여주기식 문화 아니냐고 말이죠. 그런데 지금 그 외국인은 한국에서 울고 있습니다. 최근 한 외국 커뮤니티에 올라온 사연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 그녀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울지마 코리아의 목소리를 맡게 된 지연이에요. 여러분께 따뜻한 이야기, 마음에 오래 남는 감동을 전해드리려고 왔어요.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지금 살짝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 많은 좋은 이야기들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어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 바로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클라라라고 합니다. 체코에서 온 간호사예요. 서울의료원에서 단기 연수를 받게 되어 한국에 왔는데요. 정말 예상치 못한 일들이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인천공항에 도착한 첫날이었어요. 큰 캐리어 두 개를 끌고 지하철역으로 향했죠. 체코에서는 항상 현금이나 카드를 준비해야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교통카드를 사러 갔는데요. 매표소 앞에서 한참 헤매고 있었는데 정말 복잡해 보이더라고요. 그런데 직원분이 다가와 주셨어요. 어디 가세요? 서울역이요. 교통카드 사고 싶은데. 그런데 그분이 웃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냥 폰으로 하세요. 더 편해요. 순간 당황스러웠어요. 폰으로 지하철을 탄다고요? 체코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거든요. 그분이 친절하게 휴대폰 뒷면을 개찰구에 대는 모습을 보여주셨는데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마치 마법 같았어요. 처음엔 반신반의했어요. 이게 정말 안전한 건가 싶었죠. 혹시 해킹당하거나 돈이 빠져나가는 건 아닐까 걱정이 되더라고요. 하지만 주변 사람들을 보니까 너무나 자연스럽게 폰을 대고 지나가시는 거예요. 아무도 의심하지 않더라고요. 지하철 안에서도 놀라운 광경을 봤어요. 아무도 지갑을 꺼내지 않더라고요. 모든 분들이 폰만 들고 계시더라고요. 정말 신선한 충격이었어요. 젊은 학생부터 할머니까지 모든 분들이 폰 하나만 들고 다니시는 거예요. 마치 폰이 만능 도구인 것처럼요. 서울의료원에 도착해서도 마찬가지였어요. 병원 카페에서 커피를 사려고 하는데 계산대 앞에서 또 당황했죠. 지갑을 꺼내려는데 직원분이 말씀하시더라고요. 폰 결제하실 거예요? 이번엔 용기를 내서 해봤어요. 떨리는 마음으로 폰을 꺼냈죠. 정말 간단하더라고요.
폰을 대니까 삐 하는 소리와 함께 결제가 완료됐어요. 신용카드 번호도 비밀번호도 필요 없었죠. 너무나 간편해서 놀라웠어요. 점심시간에 동료 간호사들과 식당에 갔을 때도 똑같았어요. 모든 분들이 폰으로 계산을 하시더라고요. 심지어 나이 많으신 분들도 아주 자연스럽게 사용하시는 거예요. 정말 신기했죠. 이게 일상이라니 믿어지지 않았어요. 그때 깨달았어요. 이건 단순한 기술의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사람들이 이 시스템을 완전히 신뢰하고 있다는 거죠. 해킹이나 사기에 대한 걱정보다는 편리함을 택한 거예요. 처음엔 불안했지만 며칠 지나니까 저도 그 편리함에 빠져들더라고요. 지갑을 깜빡하고 나와도 전혀 문제 없었어요. 폰 하나면 지하철도 타고 밥도 먹고 커피도 마실 수 있으니까요. 정말 놀라운 경험이었어요. 그러면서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됐어요. 이런 시스템이 가능한 건 기술 때문만이 아니라 사람과 시스템 사이에 쌓인 깊은 신뢰 때문이라는 걸 알게 됐거든요. 체코에서는 아직도 현금 사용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디지털 결제에 대한 불안감이 크거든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그런 걱정 자체가 없어 보였어요. 모든 분들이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계시더라고요. 모든 사람들이 이 시스템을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더라고요. 어느 날 지하철에서 할머니 한 분이 폰으로 결제하시는 모습을 봤는데 정말 인상 깊었어요. 나이와 상관없이 모든 세대가 이 기술을 자연스럽게 사용하고 있다는 게 놀라웠거든요. 그제서야 이해했어요. 한국은 정말 지갑 없는 나라였고 그게 가능한 이유는 기술이 아니라 믿음 때문이었다는 걸요. 사람들이 서로를 그리고 시스템을 믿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일상이 가능한 거더라고요. 그런데 며칠 후 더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병원에서 필요한 의료용품을 온라인으로 주문했거든요. 체코에서는 택배를 받을 때 꼭 집에 있어야 하고 아니면 경비실이나 우체국에서 찾아가야 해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문 앞에 놓고 갈게요 라는 메시지가 왔더라고요. 처음엔 번역이 잘못된 줄 알았어요. 문 앞에 그냥 두고 간다고요? 믿을 수 없었죠. 배달 기사님이 정말 문 앞에 택배를 놓고 가셨더라고요. 도착 알림을 받고 급하게 달려갔어요. 혹시 이미 누군가가 가져갔을까봐 걱정하면서요. 그런데 그대로 있더라고요. 제 택배뿐만 아니라 다른 집 택배들도 줄지어 놓여 있었어요. 복도에 그냥 나란히 놓인 채로요. 정말 신기했어요. 체코였다면 벌써 사라졌을 텐데 말이죠. 그날 저녁 동료 간호사분께 이 얘기를 했어요. 언니, 택배를 그냥 문 앞에 두고 가도 안전해요?
그런데 그분이 웃으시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당연하죠. 여기선 그게 일반적이에요. 저는 더 궁금해졌어요. 혹시 누군가 가져가면 어떻게 해요? 그런 일 거의 없어요. 설마 남의 택배를 가져가겠어요? 정말 놀라웠어요. 그 후로 몇 번 더 택배를 시켜봤어요. 매번 똑같았어요. 문 앞에 그냥 놓고 가시더라고요. 심지어 비싼 의료기기도 그렇게 배송됐어요. 처음엔 불안해서 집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나중엔 그냥 믿게 되더라고요. 한 번도 없어진 적이 없었거든요. 이웃분들의 택배도 마찬가지였어요. 모든 게 제자리에 그대로 있었어요. 어느 날 복도에서 할머니 한 분을 만났어요. 손에 택배를 들고 계시더라고요. 할머니, 택배 받으러 나오셨어요? 응, 그런데 너무 무거워서 힘들었어. 그런데 놀라운 건 그 할머니께서 무거운 택배를 들고 있는 동안 다른 택배들은 그냥 복도에 놓여 있었다는 거예요. 아무도 건드리지 않더라고요. 정말 신뢰할 수 있는 사회구나 싶었어요. 체코에서는 잠깐 나갔다 오면 택배가 사라져요. 그래서 항상 집에서 기다리거나 경비실에 맡겨야 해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그런 걱정이 전혀 없더라고요. 씨씨티비가 지키는 나라가 아니라 사람 사이의 신뢰가 문화가 된 나라였어요. 기술이 아니라 마음이 이 시스템을 지키고 있다는 걸 깨달았죠. 정말 놀라운 경험이었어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택배만이 아니었어요. 어느 주말 한강공원에 산책을 나갔는데요. 갑자기 화장실이 급해졌어요. 체코에서는 공중화장실 찾기가 정말 힘들거든요. 있어도 일 유로 내야 하고 그마저도 냄새가 나서 참기 힘들 정도예요. 그래서 별 기대 없이 공원 화장실을 찾아갔어요. 그런데 입구에서 저는 완전히 멈춰섰어요. 자동문이 열리면서 클래식 음악이 들려왔거든요. 안으로 들어가니까 더 놀라웠어요. 은은한 방향제 냄새가 나고 거울도 반짝반짝 깨끗하더라고요. 변기마다 비데가 설치되어 있었어요. 심지어 화장지도 고급스러웠고요. 잠깐, 이게 정말 공중 화장실인가 싶었어요. 호텔보다 깨끗했거든요. 그런데 가장 놀라운 건 이 모든 게 무료라는 거였어요. 체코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죠. 한참 동안 그 자리에 서 있었어요. 밖에 나와서 주변을 둘러봤어요. 이런 화장실이 곳곳에 있더라고요. 지하철역, 공원, 심지어 버스 정류장 근처에도요. 모두 똑같이 깨끗하고 잘 관리되고 있었어요. 동료 간호사분께 물어봤어요. 언니, 공중 화장실이 왜 이렇게 깨끗해요? 그냥 당연한 거 아니에요? 모든 사람이 쓰는 공간이니까 깨끗해야죠. 정말 당연하다는 듯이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때 깨달았어요. 이건 단순한 편의시설이 아니더라고요. 낯선 사람에게도 존중을 담은 공간이었어요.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편안하게 쓸 수 있도록 배려한 거죠. 체코에서는 공중화장실은 그냥 급할 때 어쩔 수 없이 쓰는 곳이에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누구나 존중받을 권리가 있다는 마음가짐이 느껴졌어요. 정말 감동적이었거든요. 며칠 후 병원에서 환자분들과 얘기할 기회가 있었어요. 할아버지 한 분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요즘 화장실 참 좋아졌어. 옛날엔 이런 거 없었는데. 네, 정말 놀라워요. 외국에서는 이런 화장실 보기 힘들거든요. 그래? 그럼 우리나라가 잘하고 있는 거네? 그 할아버지의 뿌듯한 표정이 인상 깊었어요. 국민들 스스로도 이런 변화를 자랑스러워하고 계시더라고요. 다른 나라 친구들에게 사진을 보내줬더니 모두 놀라더라고요. 정말 공중 화장실이야? 무료라고? 믿지 못하겠다는 반응이었어요. 체코 친구는 우리도 이런 화장실 있으면 좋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한국이 얼마나 특별한 나라인지 다시 한번 느꼈어요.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이 공간 곳곳에 스며들어 있는 나라라는 걸 깨달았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병원 동료들과 점심을 먹으러 갔어요. 한국 전통 식당이었는데요. 테이블에 앉자마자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어요. 아무것도 주문하기 전인데 반찬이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김치, 나물, 두부, 콩나물까지 기본 반찬만 열 가지가 넘었어요. 체코에서는 빵 한 조각도 별도 요금인데 말이죠. 이거 다 무료예요? 동료분이 웃으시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당연하죠? 기본 서비스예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어요. 김치를 다 먹었는데 직원분이 다가와서 물어보시더라고요. 김치 더 드릴까요? 저는 당황해서 아, 추가 요금 내야 하는 거죠? 아니에요. 그냥 드릴게요. 그러면서 정말 미소로 바로 채워주시더라고요. 체코였다면 반찬 리필은 상상도 못할 일이에요. 그런데 여기서는 당연한 일처럼 여기시더라고요. 정말 신기했어요. 마치 집에 온 손님을 대접하는 것 같았거든요. 식사를 마치고 계산할 때도 놀랐어요. 그 많은 반찬과 메인 요리까지 해서 고작 팔천 원이었어요. 체코에서는 그 절반 양으로도 두 배는 비쌀 텐데 말이죠. 팁을 드리려고 했는데 직원분이 손사래를 치시더라고요. 괜찮아요. 그런 거 안 받아요. 저는 더 궁금해졌어요. 그런데 왜 이렇게 친절하세요? 팁도 없는데. 그런데 그분의 대답이 정말 인상 깊었어요. 손님이니까요. 단순하지만 깊은 의미가 담긴 말이었어요. 손님이니까 친절한 게 당연하다는 거죠. 돈을 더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손님이라서 잘 대접하는 거였어요. 체코에서는 팁을 주지 않으면 서비스가 달라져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그런 계산이 없더라고요. 그냥 사람 대 사람으로 존중하는 마음이 느껴졌어요. 정말 감동적이었거든요. 이게 한국의 철학이구나 싶었어요. 다른 식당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어디를 가든 기본 반찬은 무료였고 리필도 당연하게 해주시더라고요.
심지어 어떤 식당에서는 제가 반찬을 남기니까 포장해 드릴까요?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음식을 아까워하는 마음까지 배려해 주시는 거였어요. 이런 문화가 어떻게 가능한지 정말 궁금했어요. 동료분께 물어봤더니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원래부터 그랬어요. 손님 오면 잘 대접하는 게 우리 문화거든요. 그때 깨달았어요. 이건 단순한 서비스가 아니더라고요. 한국 사람들의 마음가짐이 담긴 철학이었어요. 손님을 소비자가 아니라 환영받는 존재로 여기는 거죠. 돈이 기준이 아니라 존중이 기준인 식문화였어요. 반찬 하나하나에 정성과 배려과 배려가 담겨 있더라고요. 체코에서는 모든 게 돈으로 계산되는데 한국에서는 마음으로 계산하는 것 같았어요. 정말 특별한 나라라는 걸 또 한 번 느꼈거든요. 그런 일상에 익숙해져 갈 무렵 정말 충격적인 경험을 했어요. 병원 동료들과 회식을 했는데요. 새벽 두 시가 넘어서야 끝났어요. 체코에서는 절대 상상할 수 없는 시간이죠. 여자 동료분이 혼자 집에 간다고 하시는데 저는 깜짝 놀랐어요. 언니 혼자 가시면 위험하지 않아요? 그런데 그분이 웃으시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여긴 한국이에요. 걱정 마세요. 정말 당연하다는 듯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는 믿을 수 없었어요. 체코에서는 여자 혼자 새벽에 걷는 건 정말 위험한 일이거든요. 강도나 성범죄 위험이 항상 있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말했어요. 그래도 택시 타세요. 제가 택시비 드릴게요. 그런데 그런데 그분이 고개를 저으시더라고요. 괜찮아요. 집까지 걸어서 십오 분이에요. 매번 이렇게 가거든요. 정말 자연스럽게 말씀하시는데 저는 여전히 불안했어요. 그래서 함께 가겠다고 했죠. 길을 걸으면서 주변을 둘러봤어요. 새벽 두 시인데도 가로등이 밝게 켜져 있고 곳곳에 편의점 불빛이 보이더라고요. 골목은 조용했지만 을씨년스럽지 않았어요. 오히려 평화로웠어요. 누군가 따라오지도 않았고 수상한 사람도 없었어요. 그냥 조용한 밤이었어요. 동료분이 음료분이 말씀하시더라고요. 보세요. 아무 일 없죠? 한국은 이런 나라예요. 정말 신기했어요. 이런 안전함이 일상이라니 말이죠. 집에 도착할 때까지 정말 아무 일도 없었어요. 동료분이 말씀하시더라고요. 고마워요. 그런데 정말 괜찮아요. 저뿐만 아니라 다른 여자들도 다 이렇게 다녀요. 저는 더 궁금해졌어요. 정말요? 무서운 일 없어요? 거의 없어요. 물론 조심은 하지만 체코처럼 심각하게 걱정하지는 않아요. 그때 깨달았어요. 한국의 치안은 정, 정말 다른 차원이구나 싶었어요. 법이나 경찰 때문만이 아니라 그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 덕분에 유지되는 것 같았어요. 다음 날 다른 동료분들께도 물어봤어요. 밤에 혼자 다녀도 정말 안전해요? 모든 분들이 비슷하게 대답하시더라고요. 당연하죠. 여기 한국인데요. 한 분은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했어요. 외국은 다르구나. 우리는 그냥 당연하게 여기고 살았는데. 정말 놀라웠어요.
안전이 특별한 게 아니라 기본값인 나라에서 살고 있다는 거죠. 체코 친구들에게 이 얘기를 했더니 모두 믿지 못하겠다는 반응이었어요. 그 후로 저도 조금씩 용기를 내기 시작했어요. 물론 조심스럽게요. 하지만 점점 한국의 안전함을 체감하게 됐어요. 새벽에 편의점에 가도 늦은 시간에 지하철을 타도 항상 안전했어요. 이게 정말 한국의 현실이구나 싶었어요. 치안이 아니라 삶의 기본값이 되어 있는 나라였어요. 사람들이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이런 안전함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정말 특별한 경험이었어요. 이렇게 안전한 환경에서 생활하다 보니 다른 것들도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특히 교통 시스템이 정말 놀라웠어요. 처음에는 헷갈렸죠. 버스, 지하철, 택시마다 다른 카드가 필요할 줄 알았거든요. 체코에서는 도시마다 교통카드가 달라서 정말 불편했어요. 프라하에서 쓰던 카드는 브르노에서 안 되고 또 다른 카드를 사야 했죠. 그런데 한국에서는 스마트폰 하나면 모든 게 해결되더라고요. 첫 번째 놀라움은 버스 시스템이었어요. 버스 정류장에서 언제 버스가 올지 실시간으로 알 수 있더라고요. 스마트폰 앱으로 확인하니까 삼 분 후 도착 두 정거장 전이라고 정확히 나와 있었어요. 체코에서는 시간표만 붙어 있고 그마저도 정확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정말 삼 분 후에 버스가 왔어요. 신기해서 몇 번 더 해봤는데 항상 정확하더라고요. 이런 시스템이 어떻게 가능한지 정말 궁금했어요. 지하철에서 더 놀랐어요. 버스에서 지하철로 환승하는데 요금이 할인되더라고요. 따로 계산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처리되는 거였어요. 동료분께 물어봤어요. 언니, 환승할 때 왜 요금이 싸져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같은 목적지로 가는데 두 번 내는 게 이상하죠. 정말 당연하다는 듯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체코에서는 버스 타고 지하철 타면 각각 돈을 내야 하는데 한국에서는 그런 불편함이 전혀 없었어요. 택시도 마찬가지였어요. 같은 카드로 결제가 되더라고요. 심지어 카카오 택시 같은 앱으로 부르면 미리 목적지도 설정되고 요금도 예상해서 보여주었어요. 체코에서는 택시 잡기도 힘들고 요금도 기사마다 달라서 항상 불안했거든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모든 게 투명하고 편리하더라고요. 정말 신뢰할 수 있는 시스템이었어요. 승차 거부도 없고 바가지 요금도 없었어요. 가장 놀라운 건 전국이 다 연결되어 있다는 거였어요. 서울에서 부산까지 하나의 시스템으로 이어져 있더라고요. 체코에서는 지역마다 교통 시스템이 따로 놀아서 정말 불편했는데 말이죠. 한국은 정말 하나의 나라구나 싶었어요. 어디를 가든 같은 방식으로 교통을 이용할 수 있으니까요.
이런 통합 시스템이 어떻게 가능한지 정말 신기했어요. 기술력도 대단하지만 국가 차원에서 국민을 생각하는 마음이 느껴졌거든요. 체코 친구들에게 한국의 교통 시스템 얘기를 했더니 모두 부러워하더라고요. 정말 그런 시스템이 있어? 우리도 그런 거 있으면 좋겠다는 반응이었어요. 특히 실시간 정보와 환승 할인 시스템을 가장 신기해했어요. 그때 깨달았어요. 이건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니라 시간을 설계한 시스템이라는 걸요. 국민들의 시간을 아껴주고 편의를 제공하는 진짜 국민을 위한 디테일이 담긴 시스템이었어요. 이런 편리한 시스템들에 익숙해져 가던 어느 날 정말 잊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어요. 비가 억수같이 내리는 날이었어요. 병원에서 야근을 하다 보니 저녁을 못 먹었거든요. 그래서 배달 음식을 시켰어요. 처음엔 미안했어요. 이런 날씨에 배달을 시키는 게 죄송했거든요. 체코에서는 날씨가 나쁘면 배달에 배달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비가 와도 정시에 배달이 왔더라고요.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배달기사분이 비에 흠뻑 젖은 채로 오시더라고요. 음식을 건네주시면서 미안하다고 인사를 드렸어요. 죄송해요, 이런 날씨에. 그런데 그분이 웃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괜찮아요. 그것보다 우산 꼭 챙기세요. 감기 걸려요. 순간 울컥했어요. 누군가 나를 걱정해준 게 정말 오랜만이었거든요. 특히 모르는 사람이 진심으로 걱정해주시는 마음이 느껴졌어요. 그분이 가신 후에도 한참 동안 그 자리에 서 있었어요. 정말 작은 말이었지만 제 마음을 크게 움직였거든요. 체코에서는 배달기사와 손님 사이에 그런 따뜻한 말을 주고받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그냥 음식 주고받고 끝이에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달랐어요. 서로가 사람이라는 걸 잊지 않더라고요. 매뉴얼이 아니라 진심으로 말씀해 주시는 거였어요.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그날 이후로 한국에 대해 다시 생각해 봤어요. 지금까지는 시스템만 잘 된 나라라고 생각했거든요. 디지털 결제, 택배 시스템, 교통망, 모든 게 첨단 기술로 돌아가는 나라라고 여겼어요. 그런데 그 속에는 사람이 있었어요. 기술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이 이 모든 걸 움직이고 있었던 거예요. 배달기사분의 그 한마디가 그걸 깨닫게 해주셨어요. 한국의 진짜 힘은 기술이 아니라 사람이었어요. 다음날 병원에서 동료분들께 이 얘기를 했어요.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배달기사분이 우산 챙기라고 하시는데 울컥하더라고요. 그런데 모든 분들이 당연하다는 듯이 반응하시더라고요. 그게 뭐 특별해요? 원래 그렇게 말하는 거 아니에요? 저는 더 놀랐어요.
이런 따뜻함이 특별한 게 아니라 일상이라는 거죠. 한국 사람들에게는 당연한 일이지만 외국인인 저에게는 정말 특별한 경험이었어요. 그 후로도 비슷한 경험들이 계속 있었어요. 편의점 직원분이 조심히 가세요 라고 말씀해 주시고 지하철에서 길을 물어보면 친절하게 알려주시고 심지어 같이 가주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모든 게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친절이었어요. 체코에서는 서비스업 종사자들이 그냥 일만 하는 경우가 많은데 한국에서는 사람 대 사람으로 대해주시더라고요. 정말 따뜻한 나라라는 걸 매일 느꼈어요. 그제서야 이해했어요. 한국이 이렇게 발전한 이유를 말이죠. 첨단 기술도 중요하지만 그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마음가짐이 더 중요했어요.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문화가 이 모든 시스템을 가능하게 만들고 있었던 거예요. 배달기사분의 그 한마디가 저에게 한국의 진짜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시스템 속에 숨어있는 사람의 진심을 발견한 순간이었거든요. 정말 소중한 경험이었어요. 그런 경험들이 쌓이면서 어느덧 한국에서의 연수가 끝나갈 시간이 되었어요. 짧았던 한국 생활을 마치고 귀국을 앞두고 있는데요. 정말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처음 한국에 왔을 때를 떠올려 보니까 정말 의심투성이었어요. 폰으로 지하철을 탄다고, 택배를 문 앞에 그냥 둔다고, 공중 화장실이 호텔보다 깨끗하다고, 모든 게 믿어지지 않았거든요. 과장된 서비스라고 생각했어요. 겉으로만 그럴싸하게 포장된 건 아닐까 싶었죠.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다르게 생각해요. 그 속에는 분명히 사람이 있었어요. 시스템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이 이 모든 걸 가능하게 만들고 있었던 거죠. 지하철 직원분의 친절한 안내, 식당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반찬, 배달기사분의 따뜻한 말 한마디, 모든 게 진심에서 우러나온 것들이었어요. 매뉴얼대로 하는 서비스가 아니라 사람을 사람으로 대하는 마음이었거든요. 가장 인상 깊었던 건 그런 친절이 너무나 자연스럽다는 거였어요. 한국 분들에게는 특별한 게 아니라 그냥 당연한 일상이었더라고요. 손님이니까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여기 한국인데요가 같은 말들이 정말 자연스럽게 나오시더라고요. 그게 더 놀라웠어요. 억지로 친절한 게 아니라 진짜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고 계시는 거였어요. 체코에서는 상상하기 힘든 일이었거든요. 마지막 주에는 그동안 도움받았던 분들께 인사를 드리러 다녔어요. 병원 동료들, 자주 갔던 식당 사장님, 편의점 직원분까지요. 모든 분들이 진심으로 아쉬워해 주시더라고요. 다음에 또 오세요. 한국이 좋았죠? 이런 말씀들을 해주시는데 정말 따뜻했어요. 몇 달밖에 안 됐는데 마치 가족처럼 대해주시는 거였어요. 이런 게 한국만의 특별함이구나 싶었어요. 공항으로 가는 버스에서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한국은 완벽해서 특별한 게 아니라 따뜻해서 특별한 나라라는 걸요. 첨단 기술도 좋고 편리한 시스템도 훌륭해요. 하지만 그보다 더 소중한 건 사람들의 마음이었어요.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문화, 낯선 사람도 따뜻하게 대하는 마음, 그런 것들이 진짜 한국의 힘이었어요. 저는 그렇게 기억할 거예요. 기술이 아니라 진심으로 기억되는 나라로 말이죠. 체코로 돌아간 지금도 한국에서의 경험들을 자주 떠올려요. 동료들에게 한국 얘기를 하면 모두 놀라워해요. 정말 그런 나라가 있어? 우리도 그런 곳에서 살고 싶다는 반응이에요. 저는 자신 있게 말해줘요. 한국은 정말 특별한 나라야. 사람들이 따뜻해서. 언젠가 기회가 되면 다시 한국에 가고 싶어요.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한국의 진짜 모습을 알려주고 싶어요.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조금이라도 닿았다면 당신의 하루가 무너지지 않도록 지켜줄 다음 이야기 꼭 받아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지만 무엇보다 당신이 좋은 이야기들을 놓치지 않게 해주는 단 하나의 버튼입니다. 그리고 사연의 주인공에게 전하고 싶은 말, 짧아도 좋으니 댓글에 적어주세요. 당신의 한 문장이 누군가에겐 큰 위로와 생명줄이 됩니다. 항상 당신의 오늘을 응원합니다.